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박다휘입니다. 제가 이 책을 만든 이유는 누나가 너무 싫어, 싫기 때문입니다. 누나랑 저가 너무 싸우기, 많이 싸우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썼습니다. 제 책의 제목은 누나는 너무 싫어입니다. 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 옛날에는 나는 누나를 잘 따르고 같이 잘 놀아서 사이가 좋았는데 어디선가부터 사이가 나빠졌다. 옛날 집에서는 사이도 좋고 많이 안 싸웠는데 아빠가 나를 만져서 누나도 만졌다. 누나가 너무 피부가 좋다고 해서 계속 만졌다. 나는 만지는 게 싫다고 했지만 누나가 자꾸 만져서 나는 누나가 점점 싫어졌다. 그 뒤로 싸움은 계속되었다. 우린 엄마의 말을 안 들어서 차에서도 집에서도 겨우 계속 싸워서 우리 싸움은 계속되었다. 그래서 엄마는 더 힘들어졌다. 엄마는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어서 나는 엄마를 도와주고 말을 잘 들었다. 우린 송도국제도시로 이사를 했다. 이사를 와서 좋았지만 싫은 점도 있었다. 왜냐하면 우리 누나가 사춘기가 시작됐기 때문이다. 아빠는 누나가 사춘기라 참으라고 했지만 난 참을 수가 없어서 누나와 더 싸웠지만 누나가 더, 나, 더 나를 만지고 얄밉게 해서 나는 머리를 아예 뜯어버리고 싶었다. 우리는 갑자기 누나랑 놀다가 싸우고 놀다가 싸우면서 계속 반복했다. 하지만 같이 놀게 만들고 갑자기 나에게 달려드는 건 누나고 싸우게 만드는 것도 삼분의 이가 누나다. 그래서 놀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지만 놀 때는 이십 퍼센트이고 싸울 때는 팔십 퍼센트이다. 하지만 누나랑 놀 때도 재밌다. 누나는 옛날부터 사춘기였지만 사춘기가 더 심해져서 누나는 엄마에게 짜증을 더 냈다. 그래서 나는 누나한테 하지 말라고 말했지만 엄마는 나한테 괜찮다고 하면서 누나랑 싸우지 말라고 하고 그러면 누나가 더 뭐라고 한다고 해서 괜찮다고 말했다. 누나는 나한테 누나를 안 따르고 누나를 안 좋아한다나 뭐라나. 누나는 내가 엄마를 좋아한다는 걸 질투해서 내가 엄마 바라기라고 한다. 근데 나도 누나를 잘 따르고 말을 잘 듣는 건 아니다. 그래서 나도 할 말은 없다.
나랑 누나는 싸움이 끝, 끝나지 않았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동안 싸움은 계속 벌어졌다. 나랑 누나의 싸움이 끝이 나면 좋겠다. 나도 누나와 화해하여 싸움을 끝내고 싶지만 화해하는 게 잘 안 돼서 답답하다. 상상놀이터 출판사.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